두 함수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시키는 1차 함수 hx에 대해서 요거 지금 값 구하라고 하는 거지. 일단 여기 있는 요 식부터 한번 풀어볼게. H가 어떤 식인지 모르니까 일단 그대로 두시고, 그 다음에 fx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지. 이렇게 넣어주고요. 그 다음 gx라고 하는 건 4x 마이너스 3이라고 두면 돼요. 자, 이제 요 괄호 안의 식이 복잡하면 무조건 뭐 하기로 했었어? 그렇지, 치환하기로 했었죠. 요 t로 치환해주면 반드시 이쪽에 있는 식도 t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2x는 t 마이너스 1, x는 마이너스 2분의 1t 플러스 2분의 1이라고 해서 x를 이렇게 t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 줘야 돼. 자, 이제 ht는 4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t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3이 될 것이고, ht라고 하는 게 요거 분배해 보면 마이너스 2t, 요 분배하면 2 나오니까 마이너스 1 나온다고 구할 수 있겠네. 어차피 문자는 형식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hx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라고 써도 무방하겠다. 자, 이제 h 합성 g의 마이너스 2 값을 구해볼 건데, 자, h에다가 g 마이너스 2 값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네. 그럼 일단 g 마이너스 2 값을 구해봐야 되거든. 근데 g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3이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11이 나오게 되지. h 마이너스 11, 우리 이거 계산하면 되겠네요. 그걸 어디서? 여기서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. 그래서 22 마이너스 1, 답은 얼마가 되겠다? 21이 되겠다라고 구할 수 있겠어요?